요한일서 삼 장, 요한일서 삼 장, 요한일서 삼 장 이 절 삼 절 말씀 우리가 함께 읽도록 합니다. 요한일서 삼 장 이 절 삼 절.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아멘. 자, 우리가 소망을 이야기할 때 우리의 소망의 마지막은 어, 주님의 참모습을 보는 겁니다. 우리는 지금 어, 우리 하나님이 어떻게 생기셨을까? 우리 예수님이 어떻게 생기셨을까? 성령님이 과연 어떤 모습일까? 우린 각자 각자가 다 그 모습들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형상들이 있습니다. 어, 그 예수님에 대해서 그림을 그려놓은 <laughs> 어, 그 어떤 분이 예수님을 흑인으로 그리셨어요. 아주 까만색의 모습으로 그리셨는데 어, 색이 이렇게 자기 색깔의 그 모습을 따라서도 예수님을 그렇게 그리는 분들이 있고요. 백인들은 물론 예수님의 모습을 아주 백인의 모습으로 그렇게 그리지요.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모습을 어떻게 그리시고 계실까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예수님 한번 그려보라고 하면, 하여튼 나름대로 그려보라고 하면 머리 모양부터 시작해서 눈, 코, 입, 귀까지만 그리라고 해도 가지가지의 모양새가 아마 나오게 되어질 것입니다. 그런데 아, 참모습이 있어요. 참모습을 보는 날이 있어요. 그날이 언제냐? 그분이 나타나시는 날입니다. 그분이 재림하시는 날입니다. 그분이 다시 한번 이 땅에 우리를 데리러 마지막 우리를 부활시키러 오시는 바로 그날입니다. 그때가 되어지면 우리 모두가 다 그, 그분의 참모습을 볼 것이다. 그런데 참모습을 보는 것보다 더 우리에게 중요한 소망이 있어요. 그 소망이 무엇인가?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여기에 핵심이 있어요. 우리가 예수님의 참모습을 보는 바로 그 모습 같은 모습. 저기 저는 그와 같을 줄 아는 것은 이 그분과 같은 그런 모습이래요. 이야, 그래서 성경도 그거에 대해서 동조하는 그런 말씀들을 몇 군데 했죠. 자, 한번 보실까요? 빌립보서 삼 장 이십일 절. 빌립보서 삼 장 이십일 절. 빌립보서 삼 장 이십일 절. 한번 읽어봅니다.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무엇하게 하시리라? 변하게 하시리라. 우리의 낮은 몸을 예수님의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예수님은 그러면 지금 어떤 형체를 가지고 계실까요? 영광의 몸의 형체죠. 영광의 몸의 형체. 예수님은 몸 그대로 부활하셔서 올라가셨어요. 예수님은 그 몸, 돌아가셨던 몸 다시 살아나셔서 그 몸 그대로 가지고 올라가셔요. 몸으로 올라가셔요. 이게 신비인데요. 그래서 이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우리들도 어떻게 되느냐? 지금은 우리 이 몸을 낮은 몸이라고 해요. 그러나 영광의 몸은 존귀한 몸입니다. 높은 몸입니다. 그런 몸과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그럼 우린 아직 한 번 더 변해야죠. 우리가 죽어서 한 줌의 흙이 되고 뭐 어? 나중에는 몰라 한 종쟁이 나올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정말 어떻게 변하게 되어지느냐? 예수님의 영광의 몸의 형체처럼 우리도 한 번 더 변한다. 그거를 부활이라고 그래요. 우리의 부활체라고 그래요. 다시 한번 우리가 살아나는 몸의 형체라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다시 한 절 보실까요? 고린도 후서 삼 장 십팔 절. 고린도 후서 삼 장 십팔 절. 고린도 후서 삼 장 십팔 절. 자, 함께 읽으실까요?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아멘. 우리가 어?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딱 보면은 거울 속에 내 모습이 선명하게 보이는 것처럼 우리가 무엇을 앞으로 봐요? 주의 영광을 보매. 영광이 뭐예요? 찬란한 빛이라고 그랬죠. 우리 주님은 찬란한 빛의 몸의 형체를 가지고 지금 계셔요. 그것을 영광을 본다고 그래요. 따라합시다. 주여, 영광을 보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주여, 영광을 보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우린 그 영광을 볼 겁니다. 그의 참모습을 우리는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뭐라고 해요? 그와 같은 형상으로. 따라합시다. 같은 형상으로.
우린 그와 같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해요. 그러면 어떤 형상으로 변화한다고 하는 거예요? 영광의 형상, 찬란한 빛의 형상. 그 형상으로 우리가 변화해서 어떻게 해요? 영광의 형체에서 영광에 이르는, 찬란한 빛에서 찬란한 빛에 도달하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앞으로 부활해서 부활체의 변화체로 변화된 몸으로 하나님 앞에 설 때에는 어떤 모습으로 서요? 구름 낀 모습으로 서나요? 우중충한 삭막한 모습으로 설까요? 아니죠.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우린 영광으로 출발해요. 옆 사람 인사합시다. 영광입니다.
영광입니다.
우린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는 거예요. 그러면 영광에서 출발해서 영광에 도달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 모습은 영원한 영광이지요. 그 영광 속으로 우리가 들어가는 것이고요. 한 번 더 보실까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구 절. 우리가 그 모습을 우리가 확실하게 알아야, 그래야 우리의 신앙에 흔들림이 없어요. 우린 죽어도 이렇게 된다 하는 마음이 있어야 마지막 순교도 할 수 있고 그런 것이죠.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오 절. 자, 사십팔 절부터, 사십팔 절부터 사십구 절까지 읽으시죠. 시작. 무릇 흙에 속한 자들은 저 흙에 속한 자와 같고, 무릇 하늘에 속한 자들은 저 하늘에 속한 이와 같으니, 우리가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은 것 같이 또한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을 입으리라. 자, 우리가 흙에 속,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었다고 하는 것은 아담의 형상을 입은 것이죠. 아담의 형상을 입은 것처럼 우리는 마지막 아담이라고도 하고 둘째 아담이라고도 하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입으리라. 하늘에 속한 이, 그게 예수 그리스도예요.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 우린 그 모습을 입어요. 우린 그 형체를 입어요. 우린 그 영광을 우리가 입어요. 그렇다면 우리의 영광은 대단한 거죠. 자, 그러면 그 모습이 대체 어떤 것인가, 이런 거예요. 자, 보십니다. 사십이 절, 사십사 절까지 볼 거예요. 사십이 절부터 시작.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도 있느니라.
아멘. 자, 우리는 지금 이 가지고 있는 이 몸은 무슨 몸이에요? 육의 몸이죠. 앞으로 죽어서 우리에게 이루어질 몸은 어떤 몸이에요? 영의 몸. 그걸 영의 몸이라고 그래요. 자, 그러면 우리 모습은 영의 몸으로 바뀌어요. 그런데 그 모습을 여기에 이렇게 표현해요. 첫째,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납니다. 썩지 아니할 몸으로 살아나는 거예요. 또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영광스러운 몸으로 다시 살아나요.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는 아, 우리 몸이 이게 뭐가 영광스러워요. 눈도 희미하고 침침하고 귀도 잘 안 들리고 냄새도 잘 어떤 땐 못 맡겠고 어떤 땐 비위상한 건 왜 그렇게 잘 맡아줘요? 어? 그러면서 우리의 모습이 정말 그렇게 영광스럽지 않아서 나이 육십만 넘어가지고 이 카메라 갖다 대면 다들 여자들은 어떻게 하느냐. 여자 남자 할 거 없어요. 안 찍으려고 전부 다 얼굴 가려요. 얼굴 누구만 드러내놓고 찍는 거에 아주 그냥 자신만만하냐. 나. 나는 찍으려면 찍으라는 거야. 내가 그냥 안 찍어주면 나보고 내 거 찍으라고 난 또 그래. 그래도 그게 오늘이 그래도 내일보다는 오늘이 나은 거니까 찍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앞으로 다시 살아날 몸은 어떤 몸이냐? 영광스러운 몸. 이야, 영광스러운 몸으로 다시 살아나요. 그리고 약한 것으로 심고 뭐로 살아나요? 강한 것으로. 우리는 나이 먹을수록 자꾸 약해지지요. 약한 몸이지요. 그러나 우린 강한 몸으로 살아나요. 강하면서 거기에 영광스럽기까지 하고 그러면서 썩지도 않아요. 그런 몸으로 살아나요. 또 하나는 우리 육의 몸으로 심고 어떤 몸으로 살아나요? 신령한 몸. 이야, 신령한 몸이 있어요. 영의 몸이죠. 아주 신령한 영, 영체의 영체. 그래서 너희들은 하늘에 있는 천사와 같으니라. 천사들이 그 세계, 영의 세계를 사는 것처럼 우리도 그러한 몸의 형체, 그 영의 세계를 살 수 있는 형체. 그래서 영의 몸도 있느니라. 이걸 전체를 뭉그리면 하늘에 속한 이의 형체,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 그 형상은 어떻다고요? 강하면서 썩지도 아니하면서 영광스러우면서 영의 몸이면서 신령한 몸이다.
그렇게 변하는 거예요. 뭐 해처럼 달처럼 별처럼. 우리는 다 있죠. 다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러요. 우리를 변화시킬 때 우리 몸 자체가 영광스러운 빛의 모습으로 변화돼요. 그런데 영의 몸이에요. 신령한 몸이에요. 그러면서 영원히 썩지 않는 영광스러운 몸이면서, 그리고 이제 그 몸은 더 이상 누구한테 어? 넘어지고 쓰러지고 자빠지고 부딪히면 깨지고 하는 몸이 아니에요. 그 세계에 들어가는 우리의 몸은 강한 몸으로 살아나요. 이런 몸, 이런 형상 입기 원하시면 아멘 합시다. 우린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때문에, 그 믿는 그거 하나 때문에 우리는 이런 영광체로 우리는 앞으로 부활할 것입니다. 변화될 것입니다. 그게 우리의 소망이에요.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의 참모습을 보는 것과 같이 우리도 그렇게 알게 되어지는 날, 이야, 이런 모습이었구나. 진짜 영광스러운 몸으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그냥 탄성을 자아낼 것입니다. 먼저 우리 자신들에게 놀라고, 우리 앞에 있는 성도들의 모습에 놀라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에 우리는 입을 다물지 못할 것입니다. 따라합시다. 아, 입을 못 다물고, 입을 못 다물어. 할렐루야가 튀어나올 것입니다. 이런 소망, 이 소망 가지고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세계 속에 길어봐야 백년인 세계, 이 세계는 약하고 썩어지고 무너져 내리고 그리고 비천해지고 그러는 육의 몸에 불과합니다. 영의 몸 고대하고 신령한 몸 고대하고 강한 변화의 몸 고대하면서 어려운 시대 속에 또 한번 이겨내고 참아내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주여 삼창하고 우리 감사기도하면서 기도하고 안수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